하더라고 아주.
응, 엄마.
엄마, 엄마 이러면서 자 수박이나 한 쪽씩 갖고 올까 먹게 애들.
엄마 해, 엄마.
아유 수박이 새, 저 할아버지가 어, 어제 엊그저께 많은 줘서 맛있더라 깜깜한 게.
응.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아빠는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 아빠야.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어디 있지? 지가 할아버지면서 그러는 거야? 할머니는? <laughs> 너 지금 이러는 거지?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지가 할아버지면서 그러는 거지, 너. <laughs> 응?
귀여마.
<laughs> 에이구. 내년만 되면은 이제 참 뛰어다니고 이제 엄마 감당하기 힘들지 뭐.
뛰어다니, 뛰어다니가 이제 날릴 거야. 이제 밑에 층에서 올라올 줄 몰라, 내년부터는.
아니야. 내년에서 안 올라오지. 새댁이니까 거기도 애기 생겼는데.
아니야 거기 애기 없어. 시어머니가 그러더라고.
안에 애기 생...
얘 결혼한 지 한 달 됐는데 애가 없다고 그러더라고.
그래도 자기네도 애 생길지 모르는데 뭐 어떻게 알아.
나 대놓고 그러더라고.
그거는.
저 이, 이 층에는 임신 사 개월 됐대. 우리 우층에. 신혼부부.
아, 그 십팔 개월.
어.